사도신경함으로 오월 십육일 영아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을 사랑으로 돌봐주시고 눈물로 기도해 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우리 선생님들께 감사함을 표현하는 교사 격려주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함께 예배 드리면서 멋진 선생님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선생님께 사랑과 존경의 마음을 담아 표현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일곱 가지 예배 규칙 잘 지키면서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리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하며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조그만 두 손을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앵두 같은 입술을 입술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입 열어 입을 열어 찬송 찬송 해야지. 쫑긋쫑긋 두 귀를 두 귀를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기울여 귀 기울여 말씀 말씀 들어야지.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영아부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영상 예배 가운데 있지만 우리 영아부 아이들 예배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권두권 목사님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각 자리에서 섬겨주시는 우리 선생님들의 손길 또한 그 수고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오늘 대예배 말씀 전하시는 좋은 목사님, 나약한 성대와 육체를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은혜 가득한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서부터 예배드리고 하나님 품 안에서 자라게 하신 우리 영아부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여 주시고 그 아이들 한 사람도 탈락자 없이 믿음의 우리 일꾼들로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일도 우리 아이들 복된 주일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높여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십삼 절 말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아멘. 목사님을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은 기도하는 어린이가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거예요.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셨어요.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곳인데 새와 동물을 파는 사람들, 동전을 바꿔주는 사람들로 가득했답니다. 이런 모습을 보신 예수님은 그만 화가 나서 돈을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엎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의 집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란다 라고 말이죠. 예수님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닌 물건을 사고 파는 행동이 도둑질과 같이 나쁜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거룩한 모습을 잃어버린 성전을 보며 마음이 아프셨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은 기도하는 곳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 말이죠. 성경에 보니까 바울 아저씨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가 꼭 잊지 않고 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랍니다. 우리 친구들은 지난 한 주간 어떤 기도를 했나요? 하나님, 맛있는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했나요? 아니면 잠을 잘 자게 해달라고 기도했나요? 그것도 아니면 혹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을 달라고 기도했나요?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로부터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교사 격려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을 사랑으로 돌봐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시는 우리 선생님들께 감사하며 격려하는 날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선생님께 용기와 의욕이 솟아나도록 격려할 수 있을까요? 선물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로 표현할 수도 있어요. 또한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표현할 수도 있어요. 무엇보다 우리 선생님들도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이거든요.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모두 응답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누리는 우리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괄호 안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많은 격려가 필요한 직업이다. 부모님들의 칭찬은 이것을 춤추게 한다. 정답은 선생님입니다. 백육십팔 대 일, 이 그림은 어떤 뜻일까요? 백육십팔은 일주일 칠 일 곱하기 하루 이십사 시간은 백육십팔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일은 뭘까요? 우리 아이들이 주일날 교회에서 보내는 한 시간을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교사 격려주일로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요. 우리 아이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시는 영아부 선생님들을 축복하고 격려하고 싶습니다. 또한 우리 가정에서 자녀들을 가르치고 양육하는 선생님인 우리 부모님들께도 우리 사랑과 존경의 마음을 담아 우리 박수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축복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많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두 가지 사건이 등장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전을 상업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장소로 전락시키고 또 제사를 형식적인 제도로 만든 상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을 몰아내신 성전 청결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성전 안을 깨끗하게 정리하신 이유가 뭘까요? 성전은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그러므로 성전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성전으로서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인 것입니다. 만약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 성전은 제대로 된 기능을 다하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성전의 모습으로 우리가 회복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선생님들과 부모님 여러분, 이엠 바운즈 목사님은 기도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모든 것을 축복하며 모든 것을 가져오고 모든 것을 구해내며 모든 것을 막아준다. 모든 장소와 모든 시간과 함께 모든 것이 기도에 의해 정해질 수 있다. 기도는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모든 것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저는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으로서 이러한 기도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의 마음 안에 자신의 이익과 탐심으로 채우지 않도록 깨끗하게 마음의 성전을 잘 가꾸어 갈 수 있도록 또한 가르치고 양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사건은 예수님께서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저주하신 사건이었습니다. 나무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나무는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자리만 차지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말라 죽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제자들을 향해 너희들의 믿음을 회복하라는 메시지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만이 열매 맺는 인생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않는다면 산에게 명하여 바다에 던져지라 해도 이루어질 것이라고 기도의 능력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교사로서, 부모로서 우리 자녀들을 향하여 무엇을 의심하지 않아야 할까요? 첫 번째는 내 자녀가 나라와 민족을 먹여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 믿음의 영적 거목으로 자라게 된다는 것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세 번째, 하나님의 성전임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하나님께서 우리가 한 기도, 우리가 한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취학부 친구들에게 자신의 신앙 성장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이 누구냐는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질문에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은 주일학교 선생님과 엄마라고 대답했습니다. 사랑하는 선생님과 부모님 여러분, 여러분의 수고와 헌신, 섬김과 기도만이 우리 아이들을 열매는 없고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 교회임을 기억하며 삶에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진정한 성전이 되어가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품에 꼭 안아주시고 축복하시면서 우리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시조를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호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